자, 2탄입니다. 엔더스티브님이 살아나셨습니다.
갑자기 살아났어, 이거. 나 고물 안에 갇혀 있었던 거야?
예.
낙원님, 저 이거 얻었어요. 전기 충격기.
어디요? 아, 그래, 이걸 받아야 돼. 전기추격 어딨지? 아, 이거?
여기, 제가 들고 있어요.
예, 예.
쏴드릴까요?
아유, 그거 못 던져요. 예. 저 죽을 때 해주세요.
네, 갑시다.
자, 저 총이 없거든요? 총 혹시 본 거 있어요?
총이 없어요. 저, 그냥 권총 들고 싸우세요.
그럴까요? 예!
가죠.
갑시다.
저 위에 진짜, 씨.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여기서,
아까 여기 나왔던 데 아닌가? 여기 다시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여기 거기 가시면 안 되고. 가자. 이쪽, 여기 총 있다. M16 돌격용 라이플.
아, 이거 좋은데.
아, 좋아. 갑시다. 저기서, 일로, 일로.
갑시다. 어디 계시지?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에?
확대, 스나이퍼 확대 어떻게 해요?
가운데 그거, 가운데.
아, 가운데 휠이요?
네, 되죠?
갑시다. 네.
갑시다.
이거, 아, 저 잠깐, 인식이 풀렸거든요?
내려오시고.
잠시만요. 이게 제가 키보드가 단선이 됐어요.
아,
아, 갑시다.
가요.
스나이퍼가 전 스나이퍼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아싸, 내가 선두. 내가 1등 하겠네.
전 지금 스나이퍼 들고 있어가지고.
헐. 제가 님을 엄호해야 되는 건가? 뭐지, 얘는? 아니, AI들은 되게 느려, 움직이는 게. 빨리빨리 한국인의 특성에 맞게.
일부러 저희 놀래키려고 먼저 가라는 표시 아닐까요?
아니, 제가 이메일 해봤는데 놀라운 거 없어요, 여기. 아싸, 나 1등 하겠다. 아싸, 내가 다 죽인다.
저는 그거 하고 있잖아요. 저는 스나이퍼잖아요.
아싸, 내가 1등 하겠다. 1등 해야지. 1등 해야지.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다 죽여줄게.
<laughs> Fire in the hole! 낙원님한테 방사능 던졌어!
<laughs> 아, 님들아, 빨리. 나 좀, 나 좀.
지금 문 앞에 내가 방사능 던졌는데.
어우, 좋아, 좋아.
이게 방사능이 좀비를 몰려들게 하네.
윌 로울리가 뭐예요?
그러니까 reloading. 그거예요, 그거. 저기, R 버튼 누른다고, 자기. 그냥 나대는 거. 뭐지? 이렇게 죽였다. 가자, 가자.
왜 이렇게 연기가 뿌얘졌어요?
예, 그 smoker 죽이고 원래 그래요. 아, 이거. 이거, 잠깐만요. 하면 안 되지.
전기 충격기 있어요.
예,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예, 이거 먹으면
17밖에, 발밖에 없는데? 낙원님한테 다 쐈어요. 어우.
이거 불 붙는 거예요.
어머나.
왜
괜찮아요.
올라와요.
갑시다.
아까 전에 왔던 데인가?
전 스나이퍼라서 어차피 다 한 방이에요.
여기 왔던 데인가?
예, 왔어요. 저 어차피 스나이퍼라 다 한 방이라 가지고, 뭐, 어차피 불을 <laughs> 붙일 필요가 없는데.
내려와서. 예. 예. 진화하면 돼요, 이제.
확인 사살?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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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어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조심하세요.
저요?
이 위족선 산이 있어요, 산. 됐어요, 갑시다. 자, 여기서 아까 좀비를 몰리게 했죠?
여기. 여기다, 여기다. 일로 와라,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일로 와라. 이 자식들아, 일로 와라. 잠깐만요. 저 좀 엄호해주세요. 잠깐만요. 아유, 저기 뒤에서 열심히 싸우네. <laughs>
빨리 오세요. 왜요?
아, 열심히 싸우네. 안 도와줘도 되겠네. 오이! 어어어어. 나 어디? 난 누구? 아, 나 진짜 총알밖에 없다. 얘밖에 없다. 갑시다. 자, 여기로. Spitter 죽이고 가자. 아!
와우.
니 일부러 그랬지.
예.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요?
예, 아니, 그냥 뭐, 좀 더 즐기려고.
예. <laughs>
<laughs>
어우, 재밌겠다.
저 좀 엄호해주세요.
재밌게 즐길 수 있겠어.
저 위에 보이죠?
네. 님이 했으니까 님이 처리하세요. 전 몰라요. <laughs> 나도 죽게 생겼는데, 지금.
예?
<laughs> 나도 올라가야지.
돌격용 라이플 들고 여기 올라오시면 어떡해요?
<laughs>
저 이제 별로
Smoker, smoker. 오케이.
총알 안 남았어요.
저도요. 저 권총밖에 없어. 갑시다.
경보장치야 울려라!
아, 제발 좀, 제발 좀. 님 체력도 얼마 없어요, 진짜.
그러네요. 갑시다.
아, 님 제발 장난 좀 치지 마. 이거 체력 없으면 죽어요.
<laughs> 네, 알았어요. 제가 살려드릴게요.
자, 은시쳐, 은시쳐, 은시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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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먼저 죽으세요.
좋아, 가자, 가자, 은시쳐, 은시쳐.
아, 이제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들어오세요.
Wait up while I heal.
아, 좋아.
Cover me, gonna heal.
이거 빨리 하나 빨리 더 집어요.
Lock that door.
얘들아, 빨리 들어와. 아, 다 들어왔구나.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어허.
이렇게 해서 1-3편?
뭐야?
왜요?
<laughs>
어? 반전이다. <laughs>
이게 뭐야? 우리가 AI들한테
우리가 왜 AI보다, 님은, 뭐야. 탱크에게 데미지를 아예 안 입혔네요, 님은.
저 죽어 있었잖아요. 저 죽어 있었잖아요.
야.
왜 그러세요? 잠시만요. 저 그냥 완전히 그거 할 거예요.
네. 그냥 샷건이 낫지 않아요, 솔직히?
아, 저 이번엔 진짜 좀비 많이 죽일 거예요.
각오가 대단한데? 1-3이에요. 아, 학원 갈 시간까지 이게 되려나? <laughs> 한 30분 정도 남았거든요?
갑시다.
30분 안에 다 되려나?
네.
네. 일단, 잠깐만. 일단, 여기, 탄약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갑시다.
잠깐만, 충전하고. 갑시다. 고! 뭐, 오.
파이프 폭탄 제가 얻을게요.
예. 한 방이면 죽네. 한 좀비한테 너무, 너무 많이 쏘면 안 되겠다.
뭐가요?
한 발만 쏴야겠다. 얘네들 왜 벽을 보고 있대? 아야. 내가 내 이름이 빌이나?
쌍권총이에요.
아, 내 이름이 빌이다. 아, 빌리도 아니고. 기분 이상하네.
뭐야? 뭐, 아, 빌. 헤이, 빌! 헤이, 빌!
<laughs> 여기 올라오세요.
어디 계세요?
여기, 여기요.
어디요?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안 보여요?
아. <laughs>
<laughs>
갑시다. 하, 하.
아, 또 위치 있어. 아!
어디 있어요?
조끼, 조끼, 조끼. 조끼, 조끼, 조끼. 오케이.
어디 있어요?
오, 위치 어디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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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요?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laughs>
나 좀 살려줘!
님 체력 겁나 많이 달아요, 이거.
저, 살려주세요.
Don't worry, I got you. You're gonna be
님 이제 끝났다. <laughs> 체력 겁나 많이 달았어.
아니요. 아니, 저 있어요. 이거. 자, 치료 좀 할게요.
<laughs> 붕대가 안 보여. <laughs>
<laughs> 내가 안 보여.
다리에만 보여. 아, 다리도 아니구나.
됐다. 80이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85예요, 저는. 갑시다.
아, 이건 뭐지? 아, 이거 기름통이네.
자, 여기로. Destroy the barricade.
이거 어떻게 부어요? 이거 어떻게 부어요?
오케이.
기름통 어디다 부어요?
아니, 이쪽으로 좀 와요. <laughs>
여기요? 아, 잠시만요. 여기 무기 있어요.
에?
이거 엄청, 여기 총탄?
아, 님들아, 좀 이쪽으로 와. 왜 님만 거기 있어? 아니, 이쪽으로 와요.
잠시만요.
아, 이래서 스네퍼가 여기에서 얼쩡얼쩡거렸구나. 나랑 같이 할 때. <laughs> 내가 빨리 오라니까.
왜요?
걔도 똑같이.
아, <laughs> 갑시다. 어디죠? 이거 아니라 여긴데요? 아, 이거 destroy.
바리게이트? 아, 바리게이트 부시라는 건가? 바리게이트 부시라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그 총탄 낭비하기 싫으니까. 아, 거기서 우리가 왔어요.
아, 여기 있어요. 이거 잘 보세요. 비키세요.
예.
아, 잠시만. 잘못 던졌다. 아닌데요?
오, 니 뭐하고? <laughs>
근데 폭탄에서도 안 터지면은 저거 부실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우와, 따. Spitter. 오케이.
부셔졌어요. 저거 불타가지고. 부모가 바로 앞에서 폭발했대요.
아니, 어질어질하지 마. 샷건이 이럴 때 좀 좋나? 유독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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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독산. 가요, 가요, 가요.
제가 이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뛰는 거 게리모드 같다.
아시죠? <laughs>
터져야 되는 거 같네. 저 좀 따라오세요.
저 파이프 폭탄 얻었어요, 또. 아까 그거 터트린.
저 좀 따라오세요.
예, 폭탄 얻었어요, 폭탄.
네, 저 좀 따라오세요. 갑자기요. 뭐야?
살려주실래요? 저 지금 좀비한테 압축사 당했거든요?
예. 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그니까, 저 좀 따라오라고요. <laughs> 예?
아, 뭐 아까처럼 살아나겠죠?
나 좀, 나 좀, 나 좀. 인간들아. 인간들아. 오케이.
저 아까 그거 얻느라. 그거 아시죠? 그 뭐냐. 아까 그 문 폭파시킨 거 있죠?
아, 그걸 왜 또 얻어요.
<laughs> 나중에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가요.
갑시다.
아니, 진짜 이제부터는 진짜 난이도 진짜 어려워요, 이제부터.
네, 가만히 있을게요. 차 건드리지 않을게요.
참. 진짜. 화염병.
제가 얻을게요.
예.
어떻게 얻지? 아, 뭐야.
2.
이거, 낙원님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파이프 폭탄 있어요.
예, 알았어요. 제가 가져갈게요.
어디 계시죠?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아, 이게 안 보여요, 이게? 이 파랑색이 안 보여요?
아, 보이는데.
예, 그거 그냥 따라오면 돼요.
이거.
네, 가요. 그 총 막 쓰지 마요, 지금.
그럴까요? 이거 쓸까요?
가요.
예, 이거 쓸게요.
아니, 총 막 쓰면 안 돼요, 여기는. 다음 스테이지 갈 때까지 총이 없어요.
네, 갑시다. 제가 지금, 다쳐가지고 좀 느려요.
저도 이제 총, 이제 권총이다. 아, 여기서부터 권총이면 큰일 났다. 언제 다 깨지? 여기서부터 권총이면? Spitter.
아, 저 체력 5예요. 아, 망했다.
그러니까 이거 봐요. 장난치지 말라고, 장난치지 말라고, 장난치지 말라고.
아, 폭탄 하나 얻으려다가.
네, 이런 데서, 어? 시간 낭비하면 안 돼. 아, 너무, 그거 잘못 썼다, 저기서. 저기서 쓰면 안 되는데.
저 폭탄, 저 P1이에요.
가요.
네.
오, 오, 구급, 구급.
오, 같이.
오. 님 어디 가요? 일로, 일로. 구급, 구급.
아.
우와, 이런 게.
어머나.
어머, 어머.
왜 안 되지?
됐다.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와, 님 진짜 기적이야, 이거. 나도 지금 이거 처음 알았어. 기적이에요, 님 진짜.
아, 갑시다.
기적, 귀적, 귀 아닙니다.
저기.
기적입니다.
귀적.
귀적 아닌가, 기적.
귀적.
기적입니다.
갑시다. 어떻게 가죠? 아, 거기 있구나.
여기로. <laughs>
위치 아니에요, 이거? 아, 스모커다!
Spitter, 아, Smoker, Smoker? 죽었나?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 위에, 여기, 여기.
오케이, 갑시다. 죽었어요. 저 이제 어디로?
애들이 다 자꾸 킬따를 해. 오, 다 몰려온다.
갑시다. 자, 우리 빨리 깨보자. 가자, 가자.
저 쌍권총 있어요.
올. 총은 막 써도 된다는 논리죠? <laughs> 네.
권총만.
이게 우리 아까 전에 왔던 데 아닌가?
예, 여기 왔던 데예요.
이 길이 아닌가 보다. 저희 좀 더 나가야 되나 보다.
헌터래요, 헌터. 아닌가? 헌터다, 헌터다.
아, 또 왜? <laughs> 그러니까 장난 좀 치지 마.
아, 헌터. 아니, 여기 길이나 보려고 가다가. 오 달았어요, 오.
길 없죠, 거기. 길 없죠.
여기 헌터 나온 거 보니까 여기 맞는 거 같는데요?
길 맞아요, 저기? 유독산, 유독산. 길 어디에요, 정확히? 어디인 것 같아요? 제가 물어보는 게 아니지?
여기 같지 않나요?
여기 없잖아요, 어제.
아, 저기 불타는 데 있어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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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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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갑시다. 좀비들은 느리다는 게 특징이죠. 겁나 느려요. 오케이, 나도 쌍권총. 갑시다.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이게 일단 누가 벌써 먹었네? <laughs> 여기서 내가 1등 할 것 같아. 예감이 그래, 예감이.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좀. 오케이. 이거 마치 그거 같아. 음악 듣는 것 같아, 음악. 둥땅, 둥땅, 둥땅. 둥땅, 둥땅. 숭땅, 숭땅. 숭구리, 숭구리, 당구리.
낙원이 이리 오세요. 낙원이 이리 와보세요.
네네.
제가 아까 그거 먹었거든요.
에? 지금 뭐 하는 거지? <laughs>
님 회복해드렸는데?
님 회복한 거예요.
뭐죠? <laughs>
왼쪽이 자가치료, 오른쪽이 다른 사람 치료.
아차! 헷갈렸다. <laughs> 죄송해요.
자, 저 공항이에요.
오.
아, 또 위치.
아.
아, 저 개 같은.
어디죠? 어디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님, 저 좀, 저 안 보이잖아요, 저. 왜 자꾸 보이는데.
아, 무서워서 그래요.
저 따라오세요, 그냥 그거 보고.
<laughs> 예, 갑시다.
일단 저희 터미널로 들어가요.
위치 따라온다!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그냥 좀비구나.
깜짝이야. 위치 따라온다.
뒤에서 막 소리 지르길래. 와, 부머가 바로 앞에서 폭발했어.
우왕, 모여든당, 화염병 투척!
아, 스모커!
슈왕, 수왕. 어디, 어디, 어디.
와, 저 방금 어떤 줄 아세요?
어땠는데요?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앞에서 부머가 터졌거든요?
예.
앞에 안 보이는데 위에서 스모키가 날 끌어올렸어. 어!
아니, 제발 좀 저 좀 따라와.
따라가는 상태에서.
오케이.
아니, 아까 진짜 너무 웃긴 게, 부모가 폭발했고, 스모키가 그걸, 뭐야.
빨리 따라. 예.
저기, 잠시만요.
예.
저 지금 그거거든요?
어떤 거요?
키보드가 단선돼가지고 키보드가 막 움직였어요.
아.
네, 갑시다.
아, 네, 선생님, 저 오늘 여기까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 편에 이어서 여기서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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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아, 다음에 EP 그대로예요?
<laughs> 오케이. 예, 예, 아마도 그럴 거예요. 아, 만약에 그럼 안 돼도 여기까지 온 다음에 방송 진행하면 돼요. 금방 오니까.
뭐야, 누가 경보 굴렸어? 아닌가?
아, 아니에요.
아니죠?
예.
깜짝 놀랐네.
자, 그러면, 예, 일단 여기까지.
어! <laughs> 나 안 했어요!
네, 여기까지.
어허.
<laughs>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엔더스티브님과 함께 레포데2 플레이 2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탄에서 뵐게요.
네.